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내 인생을 백업하는 남자 강정모입니다. 아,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센셜 오일 브랜드인 도테라의 딥블루럽 사용기를 간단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센셜 오일은 제가 예전에 복지관에 있을 때부터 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고요. 뭐 일상생활에서 뭐 향기라든지 뭐 피부, 뭐 준치료에 이루어지는 상황까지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어, inhaler 잘 안 보이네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수시로 사용하고 그래요. 음, 오늘 백업할 딥블루 럽은 어, 굉장히 재료 자체가 천연 에센셜 오일 중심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도테라에서 굉장히 유명한 네, 딥블루 블렌딩된 오일이죠. 딥블루가 한 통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좀 친환경적인 mentholatum 로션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짜서, 제가 지금 오른쪽 어깨가 좀 안 좋거든요. 이렇게 짜서 그 통증이 있는 부위에 바르세요. 제가 어깨가 좀 안 좋으니까 이렇게 발라보겠습니다. 이러면 한 일 분 정도 안 되면 그 온열감이 싹 들어요. 예, 싹 들고, 냄새는 뭐 파스 냄새, 예, 그런 게 납니다. 근데 이 파스가 이 wintergreen이라고 하는 에센셜 오일이 주 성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음, 이 딥블루 럽에 대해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피부에 좀 트러블이 좀 많이 있으신데 이제 통증이 있어서 어, 일반 뭐 mentholatum 로션이라든지 그런 파스를 바르면 뭐 부작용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거를 이용하면 어떨까 싶어요. 이건 전적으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뭐 의학적인 의견이 아니라, 어, 이 딥블루 럽이 백이십 밀리리터짜리인데 이게 얼마에 구매하냐면요. 일단 도테라 코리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테라 코리아에 가시면 음, 일단 도테라라고 하는 회사가 미국에 있어요. 네, 유타주에 있고, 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어, 제품을 판매하는 그런 회사래요.
음, 에센셜 오일을 검색을 하면 이 도테라 좀 고급 품질이라고 알려져 있죠. 어, 참고로 도테라는 이제 암웨이처럼 다단계 판매망을 어, 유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정보들이 있는데 저는 일단 이게 얼마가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어, 이 딥블루라고 하는 이제 블렌딩 오일이 있어요. 블렌딩 오일 여기 있죠? 딥블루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 백이십 밀리리터짜리 딥블루 럽에 오 밀리리터짜리 딥블루 블렌딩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한 통이 다. 이거 하나만 해도 소비자 가격은 육만 사천 원이고 회원 가격은 사만 팔천 원이죠. 네. 시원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쿨링감과 따뜻함을 동시에 선사하고 자연의 향기가 편안한 휴식을 도와줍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니까 내돈내산입니다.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아요. 네, 향기 너무 좋고, 뭐 어떤 에센셜 오일이 들어갔는지 볼게요. 자, 도테라 딥블루 블루에는 wintergreen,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wintergreen, 이게 이제 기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파스의 냄새예요. Wintergreen essential oil도 따로 샀거든요. 예, 따로 샀는데 진짜 딱 그 냄새예요. 그 다음에 페퍼민트, blue tansy, blue chamomile. 예, 이런 에센셜 오일이 관절과 근육 운동에 굉장히 효과적인 천연 식물 원료들이라고 합니다. 이 개개인의 에센셜 오일을 다 블렌딩해서 하기에는 너무 돈도 많이 들고 번거로워요. 그래서 이런 이 도테라 딥블루 블렌딩 오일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물론 뭐 다른 제품을 보니까 유칼립투스를 이 관절 근육 쪽에 사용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유칼립투스랑 로즈마리. 네. 근육하고 관절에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음, 그냥 이거 원액 그대로 부드럽게 마사지 하면 됩니다. 뭐, 어, 상황에 따라서는 그, 어, 마사지 오일이 별도로 있죠. 그 거기에 좀 섞어서, 예, 하기도 합니다만, 네, 보통은 일반적으로, 예, 통증 부위에 필요한 만큼 바릅니다. 뭐 주의사항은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이 딥블루럽 이 사용기는 뭐냐? 이 좀 더 바르기 쉽게 만든 거예요. 예, 바르기 쉽게. 그래서 어, 마사지 오일하고 딥블루, 어, 블렌딩 오일하고, 아이고 이게 코로나 때문에 또
이상은 코로나십구
네, 섞여서 어, 마사지 전문으로 이렇게 나온 제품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딥블루를 들어가 보면 음, 먹는 약 개념, 그리고 어, 딥블루럽, 그래서 도테라의 어, 딥블루 에센셜 오일 블렌딩이 한 통 다 들어간 음, 이 제품으로 구성을 했죠. 네, 육만 이천 원이고 회원 가격이 사만 육천 원이나 됩니다. 네. 운동 전후에 바르면 좋다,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런데 제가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하면서 사만 육천 원 주고 이 한 통을 사기에는 너무 좀 비싸지 않습니까? <laughs> 네. 왜냐면 멘소래담 로션 같은 경우, 물론 이제 재료 성분은 다르죠. 예. 그거는 뭐 만 원도 안 될 텐데, 그죠? 예, 오천 원 정도 될까요? 제가 사보질 않았지만 최근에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알리익스프레스 아시죠? 예, 알리익스프레스를 가서 제가 샀어요. 예, 여기서 구매한 걸 지금 제가 쓰고 있습니다. 음, 마리아 파나지오투 점, 뭐, 어, 뭐 선생님들 아시겠지만 그 알리익스프레스에 들어가서 검색을 하면 뭐 제품들이 많이 나오죠. 네, 예를 들면 어, 알리익스프레스 가서 볼게요. 딥블루, 어, 딥블루 도테라 뜨죠? 럽 합니다. 딥블루 럽 도테라 검색을 하면 음, 아, 이게 가끔 알리가 검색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한글로 쳤을 때 그냥 엉뚱한 게 나오죠. 그렇죠? 딥블루, 뭐, 아유, 이게, 이게, 이게 왜 이래 이거. 도테라 치겠습니다. 그냥 도테라. 하하, 이게, 이게 알리의 문제입니다. 하, 아, 꼭 찍을 때 이러더라고. 이게 좀 일관성이나 그런 게 없어요, 검색할 때. 자, 어, 나오네요. 밑에 두 개에 이만 육천구백삼. 네, 뭐 쿠팡이나 우리나라의 옥션 뭐 이렇게, 어, 마켓처럼 알리익스프레스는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마켓이죠. 온라인 마켓이죠. 여러 판매자들이 있어요. 같은 제품이라도 가격이 다 다르죠. 조건들이 다 달라요. 보면 이만 육천구백삼 원에 두 개를 준다, 아, 라고 하는 거고요. 무료 배송이에요. 그러면 하나로 치면은 한 만 삼천 원 정도 되겠죠? 엄청 싸죠? 네.
여기가 사만 육천 원이니까 물론 뭐, 어, 이거보다 더 싸게 살 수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만약 이게 이제 다단계니까. 예, 그런데 어, 엄청 싸요, 엄청 싸요. 예. 음, 그러면 이게 뭐 가짜냐? 글쎄요, 뭐 가짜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참고로 도테라 차이나가 있어요. 도테라 차이나가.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써본 경험으로는 음, 저희는 뭐 도테라 이 딥블루 오일도 있고 이 rub은 중국에서 샀지만 써봤고 정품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예, 이건 네덜란드 사람이 또 구매를 했네요. 별 다섯 개를 줬네요. 자, 그런데 단점이 뭐냐? 알리에서 샀을 때 오래 걸려요. 지금이 삼월 칠일인데 받는 게 삼월 이십구일. 엄청나게 오래 걸리죠. 예, 아마 배 타고 오나 봐요. 네. 보통 여기 써있는 날짜보다는 좀 며칠 빨리 오긴 하더라고요. 이 오른쪽에 보면 또 맞춤형이 있어요. 아, 난 많이 쓸래. 뭐 선물해 줄 거야. 막 이렇게 되면은 뭐 가벼운 선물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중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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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겠네요. 네, 여섯 개에 칠만 오천 원이니까 뭐 만 삼천 원도 안 되죠. 네, 또 여기다가 또 쿠폰을 받으면 네, 더 싸져요. 네, 저도 쿠폰 받아서 썼습니다. 샀습니다. 자, 어, 도테라의 제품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어, 좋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음. 도테라의 제품에 대한 부분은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보시면 돼요. 도테라 코리아. 음, 그리고 이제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제가 자주 이제 블로깅을 하고 또 유튜브에 올리기도 할 텐데, 이 에센셜 오일을 과연 그러면 어떤 제품을 쓰는 게 좋을까? 물론 도테라 거를 쓰시면 어, 가장 좋죠. 무난하고. 그런데 비싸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게 나우 제품입니다. 미국의 나우. 어, 그런 부분도 따로 제가 설명드리긴 할 텐데, 그러면 어떤 에센셜 오일이 괜찮은지에 대해서 어, 궁금증을 해결해 줄 그런 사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트는 바로 에센셜 오일 헤븐이라고 하는 이 사이트예요. 에센셜 오일 헤븐. 어, 여기 들어가시면 이 번역이 막 되죠. 네, 이 크롬에서 막 이렇게 번역 기능을 쓰면 이렇게 잘 됩니다. 그래서 에센셜 오일에 대한 이런 정보들 쭉쭉쭉쭉쭉쭉쭉 네, 설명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이제 순위를 매겨요. 이분이 어, 가성비, 뭐, 어, 뭐, 뭐 다양한 네, 네, 제품에 대해서 순위를 매겨서 한 열 가지 정도를 이제 추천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음, 어, 어떤 에센셜 오일을 섭취해도 안전합니까? 어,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어, 무엇이 있습니까? 뭐 다양하게. 실질적으로 도테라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뭐 레몬 오일이라든지 어, 이런 몇 가지 오일들은 그냥 물에 타서 먹거나 해서 섭취해도 된다라고 이렇게 예, 설명하고 있죠. 네. 뭐 찬반이 많이 있나 봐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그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또 또는 생산되는 다양한 어, 음료 중에 에센셜 오일이 소량으로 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도 어, 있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 사이트에서 여기 있군요. 뭐 탑 텐 스킨케어 에센셜 오일 어, 이런 식으로 네, 리뷰를 달아놨어요. 음, 피부에는 제라늄이 가장 좋다, 뭐 레몬이다, 뭐 당근씨 에센셜 오일이다, 몰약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설명을 해놨고, 제품이 어, 어, 브랜드 리뷰 볼게요. 상위 열 개 최고의 브랜드. 어, 사실 이걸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자꾸 다른 쪽으로 갔네요. 자, 선택하는 방법, 어, 평판, 가격, 어, 이런 거 여러 가지 해서 어, 상위 열 개 최고의 에센셜 오일 브랜드를 음, 분석을 했네요. 자, 첫 번째가 영 리빙이라고 하는 제품이 일 등입니다. 네. 뭐 여기 사이트에서 주장하는 게 다 백 퍼센트 맞다라고 볼 수는 없죠. 네. 그런데 되게 비싸다고 하네요. 네. 두 번째가 아, 일단 도테라가 랭킹 이 위예요. 굉장히 네, 유명하죠. 품질은 거의 보장됐다. 탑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특히 도테라 같은 경우에는 네, 이, 그, 전 세계에서 에센셜 오일을 공급받는다라고 하네요. 사십 개국에서. 그 다음에 이제 식물요법이라고 하는 브랜드죠. 네, 플랜트 테라피예요. 이게 번역이 돼서 그래요. 그리고 리바이브 에센셜 오일 뭐 쭉쭉쭉 있는데 제가 써본 결과는 물론 다 써보진 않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나우 거를 좀, 어, 좋아합니다. 예, 이유는 일단 품질, 그죠? 십 분 안에 들었는데 가격이 싸요. 네. 그리고 구매도 편리해요. 쿠팡의 직구를 사용하시면 아주 손쉽게 구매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이 나우 제품이 가장 많습니다. 네. 자, 아, 오늘은 그 도테라의, 도테라의 딥블루럽, 네, 관절, 근육에 좋은 딥블루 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뭐 에센셜 오일에 대한 상황까지 또 구매 방법, 네, 또 안내를 해드렸어요. 어, 내가 나는 도저히 뭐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구매하기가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이 도테라 코리아에 들어가셔서, 예, 도테라 코리아의 제품을 사세요. 네. 그리고 또 구매를 하게 되면 어, 회원가에 대한 다양한 어떤 이벤트들이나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네. 유튜브에 내 인생 백업하는 남자 강정마였습니다. 즐겁고 평안한 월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